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내용은 이 소득주도 성장 하에 일 년 반 동안 소득의 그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아, 이게 쏠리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치우쳐 있더라. 다시 말하면 음, 소득의 양극화가 어, 개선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 악화되고 있더라는 것이죠. 따라서 문재인 정부 주장, 주장하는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게 결국은 양극화를 줄이고 그 다음에 모두가 골고루 잘 사는 이런 성장을 음, 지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그 반대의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을 오늘 이제 주제로 삼은 겁니다. 이제 숫자를 몇 개 이제 제시를 할 텐데, 이 가계소득 통계는 아직 이천십팔 년도 삼 분기 자료밖에 없으니까 이제 가장 최근 자료가 삼 분기 통계인데, 재작년 삼 분기에 대비해서 작년 삼 분기에 소득이, 우리 가계소득이 얼마 증가했냐면 이십일만 천 원 증가했어요. 근데 그 이십일만 천 원 중에서 어, 근로소득, 우리가 봉급을 받는다든지 해서 받는 이 근로소득이 얼마가 증가했는가 보면은 그게 한 십사만 원 증가했어요. 정확하게 십삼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이전 소득이 얼마 증가했는가 봤더니 정부로부터 이렇게 받는 돈, 예를 들면 뭐 기초연금이라든지 또는 뭐, 음, 육아수당이라든지 또는 실업수당이라든지 이렇게 받는 것이 한 십만 원 정도 증가하고, 그러니까 근로소득 십사만 원 증가하고 이전소득 십만 원이 증가해서 합하면 이십사만 원인데, 그런데 왜 아까 이십일만 천 원이라고 했냐 하면 그 사이에 좀 줄어든 게 있어요. 그 줄어든 게 뭐냐 하면 비경상소득이라는 게 있어요. 비경상소득이라는 소득은 뭐냐 하면은 부의금이라 축의금이라든지 이렇게 이게 빠져나가는 그런 그, 어, 어, 이 소득 또는 들어오는 소득을 이게 비경상소득이라 그러는데, 이 비경상소득이 음, 지난 일 년 동안 한 사만 원 줄었어요. 그래서 전체 이십일만 천 원이 음, 일 년 동안 증가했는데 근로소득 십사만 원 늘어나고 이전소득이 십만 원 늘어났는데 비경상소득이 한 사만 원 줄어서, 그리고 이제 사업소득이 만 원 증가해서 합하면 이십일만 천 원이 증가한 거예요. 그러면 요 이십일만 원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걸 보니까 이렇습니다. 제일 못 사는 분위, 우리가 일 분위라고 하죠. 못 사는 분위에서는 십만 원 가까이 줄었어요. 이전 소득을 포함하더라도 십만 원 정도가 줄었어요. 이 분위는 한 만 원 정도 줄었어요. 일 분위, 이 분위는 오히려 상당폭 줄었어요. 그리고 삼 분위가 한 팔만 원, 사 분위가 한 이십구만 원, 그 다음에 오 분위가 한 칠십팔만 원, 이렇게 증가해서 합해서 평균 이십일만 원이 됐다는 것이죠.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이십일만 원 증가한 것을 우리가 백이라고 놓자. 이십일만 원 증가한 것을 백이라고 놨을 때 그게 어디에서 나왔는가를 들여다보니까 일 분위에서는 마이너스 구, 이 분위에서는 마이너스 일, 삼 분위에서는 팔, 사 분위에서는 이십구, 오 분위에서는 칠십오. 그래서 결론적으로 자, 지난 일 년 동안 소득이 이십일만 원 증가한 것의 거의 백 퍼센트가 사 분위하고 오 분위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못 사는 사람들은 지난 일 년 동안에 오히려 소득이 상당 부분 쪼그라들었다. 이게 이제 지난 일 년 동안에 소-, 어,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의, 어, 그 내막이다. 저는 그래서 이, 이런 소득주도 성장은 절대로 성공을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그걸 조금 짜게 봅시다. 이십일만 원 증가한 것을 근로소득하고 그 다음에 사업소득하고 이전소득으로 나눠서 보면은 이렇습니다. 근로소득이 사 분위, 오 분위 잘 사는 사람들의 근로소득이 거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소득은 잘 사는 사 분위, 오 분위에서 한 이십 퍼센트 가져갔어요. 그런데 이 못 사는 사람들의 일, 이, 삼 분위의 근로소득은 일 분위, 이 분위가 다 줄었고 근로소득이, 그 다음에 사업소득은 일 분위, 이 분위, 삼 분위의 사업소득이 다 죽었어요. 그 줄어든 것을 겨우 이전 소득으로 좀 벌충을 했기 때문에 이게 소득이, 어, 겉으로는 뭐 한 이십일만 원, 전체로 보면은 한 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한 것 같이 보이지만은 실제로 내막을 들여다보면은, 어, 소득주도 성장에서 근로소득은 일, 이 분위가 다 지금 줄어들고 있고 사업소득은 일, 이, 삼, 사 분위가 모두 줄어들고 있어서 적어도 지난 일 년 동안을 평가하면은 근로소득도 잘 사는 계층에게만 유리하게 전개되었고 사업소득도 잘 사는 계층에게만 유-, 전개되었기 때문에, 어, 소득의 어떤 양극화를 어, 줄여나간다는 차원에서는 적어도 지금까지는 성공하지 못했을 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양극화를 더 가속화시킨 그런 결과를 가져왔다. 어, 그런 관점에서 어, 정책의 어떤 수정이 어, 필요하다. 그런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는 거죠.